없는데 요건가? 오, 됐다. 오, 오, 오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자본주의빌런입니다. 저번에 하던 몬케이지 엔딩까지 오늘 마저 달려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달린다고 해도 그렇다 이건 워낙 잔잔한 게임이라. 그러면은 한번 즐겨봅시다. 천천히. 오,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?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. 이 친구도 줌아웃을 좀 해봅시다. 얘가 새로 나온 건데 요거 좀 저 부서지지 않은 그런 다리를 연결시킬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. 다리를 마땅히 연결시킬 방법이 안 떠오르네요. 아, 여기도 확대가 있네. 아닌가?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 해도 되네. 이제 이렇게 해도 되네. 오케이. 다시 안으로 밀어넣으면? 이렇게 해버리면? 아, 오케이. 그래서 그 다음엔? <laughs> 무친 진짜. 헐, 진짜 레전드다. 이렇게 해서 넘기라고? 와, 깃발이 근데 뭐랑 연결돼 여기서? 왜 따로 주민 없지 여기 화면은? 없는데 요건가? 오, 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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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친 진짜. 세상. 어, 뭐야? 헉, 오, 지도의 지역인가봐 여기가. 여기 지도에 있는 지역인가봐 여기가.
오, 수위가 올라갔어요. 이게 흘러 넘친다. 이 정도면은 오, 오, 개쩔잖아. 오, 쉣. 아, 모래시계 존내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. 오, 됐다. 구원. 또 뭐 다른 사진 나온 건 없나? 주엉. 뭐 글을 쓰네. 자녀의 학교 선생님인가? 어? 학교 사진? 근데 자녀 혼자 동떨어져 있네? 어, 뭐야 이건? 뭐 어딘가 떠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사진이죠? 아, 이사를 가는구나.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이사를 갔고, 저 문 앞에 그거 있지 않았나? 저 딸랑딸랑? 정반대에 있는데? 어. 아, 이건 지금 쓰는 게 아니라네요? 저거. 저 그림하고. 어? 사진 있다. 이렇게? 헉! 뭐야? 오! 이 그림을 이거 이렇게 헤어져?